이제부터 드리는 얘기는요, 나는 별로 상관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의외로 관련이 있고, 특히 요즘 날씨가 선선해지고 가을의 시작을 좀 맞이해서요, 트레일 러닝을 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라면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트레일 러닝 굉장히 유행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트레일 러닝을 하고 계시고 트레일 러닝에서만 즐길 수 있는 그 즐거움을 만끽을 하고 계신데요. 진짜 해보시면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 트레일 러닝은 꼭 한 번씩은 해보시면 좋겠어요. 진짜 재밌습니다. 하지만 트레일 러닝이 최근에 이제 붐을 타기 시작하다 보니까요, 아직까지는 트레일 러닝에 대한 위험성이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이와 관련해서 제가 한 두 번 정도 러닝 라디오에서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벌레에 대한 얘기도 한번 했었고, 그 다음에 뭐 넘어짐이라든지 낙사, 낙상하는 그런 사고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위험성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트레일 러닝 하시면서 조심해야 될 것들 중에서 지금 이맘때쯤, 지금 팔월 말이잖아요. 자, 이맘때쯤에 가장 조심해야 될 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뱀 생각만 해도 좀 이렇게 몸서리 쳐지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진짜 대부분의 인류는 이렇게 뱀을 굉장히 무서워하죠. 근데 실제로 뱀을 만져보면 참 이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만져보면 굉장히 좀 특이하고 좀 신비한 그런 생명체인데 막상 이게 만났을 때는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 않죠. 막 몸에 몸이 쭈뼛쭈뼛 이렇게 어, 그 뭐라죠, 닭살이 막 돋고 사람이 깜짝깜짝 놀랍니다. 매년 이런 뱀에 물려서요, 응급실에 가는 사람이 우리나라에만 매년 이천이백 명 정도쯤 됩니다. 자, 이 데이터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응급실에 온 사람들, 병원에서 했던 진료 기록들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쌓은 건데요. 지금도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까 얘기했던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총 일만 삼천 명이 넘는 환자가 발생을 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절반이 넘는 칠천육백 명 정도는 오 일이나 혹은 그 이상의 치료를 받아야 되는, 병원에 이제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아야 될 정도로 이게 뱀에 물리는 사고가 조심해야 될 사고입니다. 굉장히 큰 사고입니다. 타격이 크죠. 오 일 정도 동안 쉬어야 된다는 거는 그만큼 굉장히 큰 어떤 사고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지만 뱀에 물리는 사고, 그러니까 뱀은 생명체니까요. 이런 뱀에 물리는 사고는 계절별로 차이가 있을 겁니다.
봄부터 뱀 물림 사고가 증가하기 시작을 해요. 저도 처음에는 아 그래, 뱀이 활동을 하기 시작하는 시기부터, 그러니까 봄에 조금씩 뱀에 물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아마 여름에 가장 뱀 물림 사고가 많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더라고요. 데이터를 보니까 봄부터 증가하는 게 맞긴 맞습니다만 이건 그때는 적어요. 오히려 적다가 점점 점점 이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다가 가장 많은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가장 많은 뱀 물림 사고가 발생하는 건 바로 구월이었습니다. 지금이죠. 좀 있으면 이제 구월이 되잖아요. 구월이 일 년 중 가장 뱀에 물리는 사고가 많은 그런 달이에요. 전체적으로 본다면 칠, 팔, 구월까지, 아, 칠, 칠월 달 들어서부터 서서히 이렇게 증가 추세를 보이다가 칠, 팔, 구월까지 급증을 합니다. 네, 그러다가 구월에 피크를 치고 시월부터는 다시 감소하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거는 뱀의 활동, 뱀이 활동하는 시기와도 관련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또 가을이 되면 사람들이 산을 많이 찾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뱀 물림 횟수가 증가하는 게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여름에도 물론 시원해서 어, 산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가을보다는 확실히 좀 적은 것 같아요. 아, 중증 환자, 이렇게 물리신 분들의 경우에요. 중증 환자를 보면 성비가 여성분들이 남성분들보다 어, 한 두 배 가까이, 예, 두 배, 한 일 점 오 배에서 육 배 정도? 그 정도로 높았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이 뱀에 물렸을 때 치료되는 어떤 기간, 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다르거든요. 특히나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어, 야생에 서식하고 있는 뱀의 종류가 대략 한 열네 종류 정도 좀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 숫자를 듣고 조금 놀랐어요. 생각보다 너무 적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열네 종이라고 하니까 이게 산에만 있는 거를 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우리나라 야생에 서식하는 뱀이 대략 한 열네 종 정도쯤 되는데요. 자, 이 중에서 독을 가진 뱀이 어떤 어떤 애들이 있을까 보면 살모사, 그 다음에 쇠살모사, 까치살모사, 유혈목이 한 네 종 정도로 보면 된다라고 모 대학 교수님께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아마 근데 또 더 있지 않나 싶기도 한데요. 진짜 이거 네 개밖에 없나? 독을 가진 게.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독이 있는 어, 뱀이 종류가 적다는 건 제가 듣긴 들었는데 이렇게 네 종밖에 안 된다는 건 조금 놀랐어요. 어쨌든 네 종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분께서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맞겠죠. 그런데 이 응급실 오는 환자들을 보면 비중이 있잖아요. 뱀별로 보면은 비중이 순서가 쇠살모사가 가장 일 등이고요. 살모사가 이 등, 까치살모사가 삼 등, 나머지는 이제 유혈목이겠죠. 네, 이렇게 해서 순서가 있다고 합니다. 가장 많이 물리는 사고가 쇠살모사, 그 다음에 살모사, 까치살모사. 근데 얘들은 셋 다 형제네. 이름이 다 살모사니까 이 순서대로 많다고 합니다.
쇠살모사가 아까 얘기했던 까치살모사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나라에 주로 산비탈 아니면 고지대에 서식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일반 살모사는 비교적 경작지가 많은 지역에서 출몰이 잦다고 합니다. 논밭이 있는 곳, 그런 곳들이죠. 반면 남쪽 지방의 개체수가 많은 유혈모기는 논과 밭 등에서도 좀 물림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뭐 이거는 이제 어디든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산에 가시는 분들 혹은 그런 곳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특히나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여-, 여러분이 산에서 달리기를 하는 트레일 러닝을 하신다. 그런 경우는 저희 복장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요. 요즘 또 패션도 중요하니까 러닝화가 발목 위로 올라오는 경우는 거의 없죠. 대부분 더 낮고요. 그 다음에 양말 같은 것들도 살을 갖다 이렇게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이제 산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래도 두꺼운 바지 같은 것들을 입어서 이런 뱀물림 사고를 운 좋으면 좀 피해갈 수도 있는데, 저희 러너들은 그냥 다이렉트로 피부가 노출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뱀물림 사고에 굉장히 취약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산에서 달리기를 하다 보면 빠르게 달리다 보니, 보니까 미처 뱀을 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뱀을 밟, 밟고 달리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말 정말 조심해서 달리시는 게 좋고요. 어, 바닥이나 멀리 이런 곳에 주변을 계속해서, 어, 눈을 갖다가 움직이시면서 주변의 바닥에 위험한 그런 동물들이 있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수시로 살피면서 가야 됩니다. 산은 달리기를 위해서 만들어진 곳이 아닙니다. 트랙이라든지 달리기 위해 만들어진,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어떤 산책길 같이 그런 길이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자연과 동물, 야생 동물과 사람이 함께하는 그런 공간이고, 항상 바닥에는 풀 같은 것들로 바닥이 가려져 있는 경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미처 뱀을 갖다가 발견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미국의 경우에는요, 하이킹이라든지 트레일 러닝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유행을 했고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뱀물림 사고에 대한 기사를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매년 미국에서 발생하는 야생에서의 뱀물림 사고는 팔천 건에 이른다고 해요. 근데 저는 우리나라 인구랑 미국 인구를 비교해봤을 때 팔천 건이면 좀 상대적으로 적은 게 아닌가 미국이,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거기는 땅도 굉장히 넓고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많은 종류의 뱀이 살고 있고, 어, 방울뱀 같은 굉장한 맹독성의 뱀도 살고 있어서 사망에 이르는 경우가 좀 잦은데, 거기에 비해서는 횟수가 좀 적습니다. 아마도 뱀이 출몰하는 지역, 어, 굉장히 넓다 보니까 뱀이 출몰하는 지역엔 사람들이 잘 살고 있지 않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잠시 해봤어요.
어쨌든 미국의, 미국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트레일 러닝과 뱀물림 사고를 검색해 보면 심심찮게 유럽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정말 심심찮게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트레일 러닝을 좀 많이 하는 국가가 미국 쪽, 그 다음에 유럽 쪽, 최근에 아시아권에서는 한국과 일본 정도쯤 될 것 같은데요. 굉장히 더운 나라는 애시당초 달리기가 그렇게 많이, 많이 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트레일 러닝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많지가 않으세요, 즐기시는 분들이. 그래서 뱀물림 사고가 상대적으로는 적은 것 같습니다. 즐기는 인구가 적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트레일 러닝을 하시다가 뱀을 만나게 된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피해가는 게 최고입니다. 절대적으로 피해가는 게 최고라고 합니다. 절대 뱀을 자극해서는 안 됩니다. 뭐 잡으려고 하시는 분 설마 있지는 않으시겠죠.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뭐 돌을 던진다든지 나뭇가지로 공격하는 것도 금물이고요. 그냥 피해가는 게 최고입니다. 보통 뱀도요. 뱀의 입장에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면 어, 트레일 러닝을 하는 길 있죠. 이렇게 길이 나 있잖아요. 거기 길에 뱀이 한 마리가 딱 또아리를 틀고 앉아 있다. 그럼 걔는 햇볕 쬐려고 앉아 있는 거거든요. 거기에 햇볕을 쬐어서 소화를 시킨다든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몸 안에 있던 뭔가 물질을 만들어낼 때도 햇빛을 쬐어야지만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따뜻하고 햇볕을 잘 쬐 수 있는 곳에 걔는 그냥 있는 것이고, 걔가 뭐 사람들이 달리기 트레일 러닝 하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거기 있는 건데, 그거를 저희들이 이제 쫓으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이렇게 뱀 입장에서는 겁을 먹어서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는 겁니다. 사지에 몰리면 사람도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잖아요. 어, 뱀이 아무리 뭐 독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신보다 뭐 수십 배 덩치가 큰, 엄청 덩치가 큰 어떤 생명체가 와서 자신을 위협한다고 하면 일단 그 친구도 한번 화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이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냥 피해가는 게 최고입니다. 네. 만약 내가 가야 하는 길에 뱀이 있다면요, 그냥 뱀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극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나가실 때도 거리를 최대한 띄우고 달려서 피해 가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피하는 게 가장 좋은데 그래도 불의의 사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미처 뱀을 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만약 여러분이 뱀에게 물린다면 그때는 최대한 빨리 일일구에 신고하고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제도 좀 있습니다. 제가 몇 번 그런 경험을 해봤는데요. 트레일 러닝을 약간 외진 곳으로 가보면 전화가 터지지 않는 그런 장소가 중간중간에 있어요. 산이 굉장히 깊다든지 골짜기가 깊다든지 중계기가 많이 설치되지 않은 곳, 이런 경우에는 중간중간 한 일 킬로미터나 몇백 미터 정도 코스에서 전화기가 터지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일구에 신고를 하려고 해도 신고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거든요. 산에 가실 때는 이런 부분들도 조금 보시는 게 좋고요. 혼자서 가시는 것보다 이왕이면 최소한 두 명이서 같이 가셔서 다른 조력자가 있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뱀에 물려게, 물리게 된다면 적어도 세 시간 안에는 병원에 가서 조치를 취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뱀에 물리면은 여러분들 응급 조치하는 것 중에서 옷이라든지 끈 같은 걸 이용해서 물린 부분 그 주변을 갖다가 압박 이렇게 묶어 가지고요, 심장 쪽으로 피가 흐르는 걸 막는 그런 방법들을 쓰시는데, 물론 그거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너무 강하게 조이지 않도록 해야 돼요. 이거를 갖다가 강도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셔가지고요, 엄청나게 강하게 조이셔가지고 오히려 해당 부위가 괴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서 쓰시고, 어, 미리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혈을 하는 방법들을 영상이나 혹은 뭐 책이라든지 블로그 같은 것들 혹은 뉴스를 통해서 방식을 꼭 한번 찾아보시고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 어떤 영화 같은 것들 보면 뱀에게 물린 부분을 이렇게 뭐 칼 같은 걸로 십자로 잘라가지고 거기를 입으로 빨아가지고 뭐 독을 제거하고 막 이런 것들을 보시는데요. 사실 이거는 거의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 그것보다는 몸을 압박하는 것들을 제거하시고 최대한 몸을 움직이지 않도록 하신 다음에 병원에 빨리 이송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움직이면 안 됩니다. 움직이면 몸에 피가 이렇게 돌다 보니까요, 더더욱 이렇게 몸에 독이 퍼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 자리에서 가만히 머무르면서 어떤 병원에서 일일구 구급대가 오거나 이런 것들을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뱀에게 물린 자리가 있는데 거기가 좀 붓거든요. 뱀에게 물리면. 그러면은 일정 시간 간격별로, 예를 들어서 뭐 십 분이나 삼십 분 간격별로 볼펜 같은 것들 이용해서 붓는 부분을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동그랗게. 그러면 마치 나이테처럼 점점 붓기가 커지니까 나이테처럼 이렇게 생기게 되거든요. 자, 이걸 의사분에게 얘기하시면 의사분이 치료를 하시기에 좀 용이하다고 합니다. 시간 단위별로 어떻게 이, 이 부위가 넓어지고 독이 어떻게 퍼졌는지를 그거 보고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방법도 굉장히 유용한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뱀에게 물린 환자 중에서요, 무증상이신 분들도 있습니다. 어, 물려, 물렸는데 별 증상이 없어. 괜찮네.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하지만 이런 분들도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열두 시간 동안은요, 증상 관찰이 필요해요. 통상적으로 뱀에게 물리기만 하고 뱀독이 주입되지 않는 무독성 뱀물림이 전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그게 뱀이 뱀의 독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우리가 일반적인 분들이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뱀에게 물렸다. 근데 이게 독사인지 아닌지도 우리가 사실 한눈에 보고 파악을 하기 힘들어요. 뭐 머리 모양이라든지 눈 모양이라든지 이빨 이런 거 보고 판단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뱀이 자기를 물었는데 어느 정신에 지금 <laughs> 뱀이 독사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겠어요. 정신 없어요. 그러니까 뱀에게 물렸다. 그러면 이게 독사든 아니든지 아니면 어떤 무증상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무조건 그런 것들은 그 자리에서 머무르시면서 일일구 아니면 이런 곳에 신-, 전화를 하셔가지고 빨리 병원에 가시는 게 최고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또 얼음찜질 하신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어디서 보신 그런 방법들 가지고 여기 이제 어떤 치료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오히려 물린 부분에 손상을 가지고 올 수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예, 빨리 병원에 가시는 게 최고입니다. 절대 뭐 민간요법 이런 걸로 뱀에 물린 것들을 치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병원 가서 주사 맞고 뭐 중화를 빨리 시켜줘야 되거든요. 여러분, 즐거움에는요 그만큼의 대가가 따릅니다. 자, 트레일 러닝은 일반 트랙 러닝이라든지 로드 러닝보다는 색다른 즐거움을 줍니다. 정말 즐겁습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하지만 그 즐거움의 크기만큼 위험성도 굉장히 크다는 걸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단순한 넘어짐 사고가 발생을 해도요, 이게 산에서 발생하면 타격이 정말 큽니다. 그 예전에 제가 이제 미국, 저는 이제 북미 쪽 미국에 있는 그런 그 달리기 관련한 그런 자료들을 많이 찾아보는데요. 실제로 해외에서 전화가 잘 되지 않는 그런 곳에서 트레일 러닝 가셨다가 거기 다 그 돌멩이 사이에 다리가 끼어가지고 넘어져가지고 발목을 아주 심하게 다친 다음에 이것 때문에 집에 복귀를 하지 못하셔가지고 사망을 하는 그런 사고들이 어 아주 많진 않지만 그래도 자주 발생을 하거든요. 이게 사실 도심지에서 그렇게 다, 다치셨다면 별거 아니죠. 그냥 주변 사람들 도움을 요청해서 구-, 응급차 와가지고 병원 가서 치료하면은 그냥 금방 끝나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런 산이나 야생에서 우리가 걷기가 힘들어지는 어떤 사고를 당하시게 되면 생명을 정말 위협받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뱀뿐만이 아니고요. 벌, 벌도 정말 위험하거든요. 뭐 말벌이나 땅벌 같은 것들. 저도 트레일 러닝 하면서 말벌이 저를 쫓아오는 그런 경험을 몇 번 해봤습니다. 진짜 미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뒤에서 벌이, 그 말벌이 웽 소리를 내면서 막 쫓아오거든요. 그 벌의 속도가 사람보다 훨씬 빠릅니다. 이게 진짜 답이 없어요. 와, 그때 저 진짜 지금 말하면서도 다시 쭈뼛쭈뼛 하는데 진짜 무섭습니다. 이런 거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벌에 쏘여서 사망하신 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뭐 진드기 같은 것들 포함해서 곤충에 물리는 사고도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요. 또 좀 드물긴 하지만 멧돼지라든지 아니면 야생동물들을 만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자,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요. 뭐 불안감을 조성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트레일 러닝 나쁘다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도 하는데요. 뭐 좋아가지고. 하지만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트레일 러닝이라는 걸 하시려고 한다면요, 여기에 대해서 잘 알아보시고 최소한의 준비를 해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런 거 준비한다고 하면 트레일 러닝 하는 방법, 뭐 트레일 러닝 용품 이런 것들, 트레일 러닝하기 좋은 장소 이런 것들만 주로 검색을 하거든요. 어떤 운동의 위험성에 대해서는 제대로 체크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른 운동들에 비해서 특히 트레일 러닝은 위험 요소가 굉장히 많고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트레일 러닝 역사가 깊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중화된 것들이 깊지 않습니다. 매니아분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즐기셨지만 대중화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 보니까 이런 사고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취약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달리기 하시는 분들끼리 얘기할 때도 이런 사고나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하신 분도 없고 유튜브 중에서도 이걸 제가 본 적이 거의 없어요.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한 영상을 그냥 좋은 것만 계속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저 보이는 거, 멋져 보이는 것만 보고 아무런 사전 지식이라든지 준비가 없이 트레일 러닝에 뛰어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한번 어떤 이런 자료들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구월이 되면 등산, 뭐 캠핑, 트레일 러닝, 하이킹 이런 것들 떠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저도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려요. 캠핑 갈 생각에. 야생은 우리에게 힐링을 제공하기도 하지만요. 지금까지 얘기 드렸던 것처럼 엄청난 위험성도 내포하고 있다는 것들 잊지 마시고 안전하게, 정말 절대적으로 안전하게 이런 달리기, 트레일 러닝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